20대 여성 A씨는 부모님과 함께 강원도의 한 계곡으로 물놀이를 갔는데요. 순간 발을 헛디뎌 3m 계곡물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급히 구급차를 타고 병원에 도착했지만 이미 심장과 콩팥까지 망가져 심폐소생술 또한 소용이 없었는데요. 의료진은 A씨의 부모에게 최후의 방법으로 에크모 치료를 권했고 A씨는 한 달이 지나 무사히 퇴원할 수 있었습니다.
에크모 치료란 심장 및 폐의 기능이 심각하게 저하된 환자에서 심장이나 폐의 역할을 대신해 줄 수 있는 기계, 체외막 순환기를 사용하여 온몸에 산소화된 혈액을 공급하도록 도와주는 장치입니다.
심장이 온몸에 혈액을 공급하면 각 세포는 혈액에서 산소를 공급받고 대사 과정에 생긴 이산화탄소를 혈액에 실어보내게 됩니다. 폐로 전달된 이산화탄소는 날숨을 통해 몸 밖으로 배출되고 다시 숨을 들이마실 때 산소가 들어와 심장에 전달되는데요. 하지만 심장이나 폐에 이상이 생기면 산소 운반 시스템이 망가져 세포가 손상됩니다.
환자의 심폐 기능 저하로 인해 활력 징후가 유지되지 않을 경우 사용하는데 심장 또는 폐 두 가지 상황으로 나누어 볼 수 있겠습니다. 심장을 도와주는 경우에는 주로 심근경색 환자나 급성 심정지 환자들에게 적용하게 되며 심장 기능이 회복할 시간을 벌어주게 됩니다. 폐를 도와주는 경우는 급격히 진행한 폐렴이나 급성 호흡부전 증후군 같은 경우에 사용하게 되며 염증 반응으로 인해 손상된 폐가 회복될 때까지 도와주게 됩니다.
에크모는 멈춘 심장과 폐가 기능을 회복할 때까지 산소를 기계적으로 공급하면서 생명을 유지하는 장치입니다. 다리 정맥을 통해 나온 혈액은 펌프와 산소 공급기를 거쳐 다시 몸속으로 들어가는데요. 에크모가 수일에서 수주간 망가진 심장 폐의 기능을 대신하며 시간을 벌면 환자는 약물 치료, 수술 등을 통해 원래 심폐 기능을 회복하게 됩니다.
에크모 치료는 우선 두꺼운 관을 환자에게 거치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심장을 도와주는 경우 사타구니 옆에 대퇴정맥과 대퇴동맥을 통하여 약 7에서 8mm 정도의 관을 삽입하게 되며 폐를 도와주는 경우 대퇴정맥과 우측 목의 내경정맥에 관을 삽입하게 됩니다. 관을 삽입한 뒤에 관을 에크모 도관에 연결하여 펌프 및 산화기에 연결하고 순환을 시작하게 됩니다. 에크모가 시작된 뒤에는 약물 치료 및 호흡기 치료 등을 시행하여 환자의 장기, 세포에 충분히 산소화가 될 수 있게 혈압과 산소 포화도를 조절하며 유지를 도와주는데, 이 과정에서 의료진의 매우 정밀하고 정성스러운 노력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에크모 치료는 고 이건희 회장이 사망하기 전 치료받은 사실이 알려지면서 주목받았는데요. 여기에 더불어 관심을 받은 치료가 바로 저체온 치료법입니다. 치료적 체온 조절 요법으로 불리는 저체온 치료는 환자의 심부 체온을 낮춰 뇌 손상을 최소화하는 응급치료 방법입니다.
저체온 치료는 사실 에크모와 직접적인 관계는 없습니다. 저체온 치료는 심정지가 일어났던 환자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심부 체온을 낮춤으로써 뇌 조직의 산소 요구량을 줄여서 이후에 일어날 수 있는 뇌 손상을 최소화하는 치료로 모든 에크모 환자에서 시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심정지 상태에서 에크모를 적용하는 경우 저체온을 유지하여 설명한 것과 같은 뇌 손상을 방지하는 치료를 같이 병행하고 있습니다.
에크모는 인공심폐의 산화기에서 따온 기기로 인공심폐기와 하는 역할은 비슷합니다. 하지만 에크모의 경우 중환자실 등에서 비수술인 상태에서 사용하고 인공심폐기는 심장이나 폐 관련 수술을 할 때 심장과 폐의 역할을 대신합니다. 인공신장 투석장치는 에크모와 비슷하게 혈액을 빼내서 노폐물만 거르고 다시 혈액을 집어넣는 장치인데요. 하지만 에크모는 산소를 주입하고 이산화탄소를 빼내며 노폐물도 제거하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복잡합니다. 투석장치는 정전이나 일시적인 오류로 중단돼도 다시 시작하면 되지만 에크모는 중단되면 환자의 생명에 치명적이기 때문에 전원을 항상 유지해야 합니다.
에크모 치료를 종결하는 이탈률 같은 경우 약 40에서 50% 정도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크모를 이탈하고 환자가 생존하여 집으로 퇴원할 수 있는 확률은 이보다 낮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확률 자체의 의미보다는 에크모를 넣을 당시 환자의 나이, 기저질환, 그리고 폐나 심장의 회복 가능성 여부 등에 따라서 그 가능성은 천차만별이라고 하겠습니다.
에크모 치료를 받은 환자들의 관리에서 에크모 장기 유지 시에는 기계 관련 합병증 확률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기에 신기능이 충분히 회복되는 시점에서 조기에 제거를 고려해야 하는데요. 하지만 심기능 회복이 이루어지기 이전 시점에 에크모 제거는 심부전이 악화할 수 있어 정확한 에크모 제거 타이밍을 잡는 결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에크모 치료는 결국 합병증과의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에크모 치료를 받는 동안 발생할 수 있는 대사 문제, 전신의 염증 반응, 감염, 응고질환 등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합병증이 생기게 되면 에크모를 유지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되며 에크모가 있어도 환자가 사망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합병증이 발생하지 않고 에크모가 원활하게 시행되는 경우에는 3달 혹은 4달, 그보다 더 오랜 기간 동안 유지를 한 뒤 심장 이식이나 폐 이식까지 시간을 버는 경우도 있습니다.
에크모 치료 시 합병증의 관리 및 대처가 중요합니다. 혈관을 대체하는 굵은 카테터를 체내로 삽입함으로 감염에 취약하며 자연적인 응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항응고요법을 시행함으로 출혈의 위험성이 증가하는데요. 여러 위험이 존재하기 때문에 무엇보다 환자에게 발생할 수 있는 효과와 부작용에 대해 충분히 검토한 후 시행합니다.
에크모 치료를 시행하게 되면 여러 가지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 그중 굵은 관을 거치하면서 생길 수 있는 혈관 손상, 그리고 또 관을 거치해 놓은 다리로 혈류가 부족해 생기는 하지 허혈, 기타 전신의 염증 반응 및 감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크모를 사용하게 되면 빠른 속도로 혈액을 순환시키는 펌프와 산화기를 통과하면서 혈액이 손상되어 혈소판 감소나 혈액 응고인자 손상으로 인한 출혈 경향성이 생기게 됩니다. 이로 인해 위장관 출혈이나 뇌출혈 등 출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잘못된 의학 상식을 바로잡아 건강도 지키고 상식도 키우는 Yes or No. 에크모는 죽은 사람도 살리는 장치인가요?
대답은 NO입니다. 심장 기능이나 폐 기능이 많이 떨어지더라도 전신의 말초 혈관 그리고 조직들이 이미 많이 손상된 경우에는 에크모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에크모를 통한 혈액순환은 큰 혈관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며 환자의 말초 혈액순환은 환자 본인의 기능이 남아있어야 합니다.
잘못된 의학 상식 깨치기 Yes or No 두 번째. 에크모 치료를 오랫동안 하면 장기에 출혈이 발생한다는데 사실인가요?
에크모를 거치하게 되면 물리적인 힘으로 혈액을 밖으로 빼서 펌프와 산화기를 통과하게 됩니다. 그 속도가 1분에 3에서 4리터로 매우 많은 양의 혈류가 빠른 속도로 순환하게 되는데, 그로 인하여 혈소판이나 혈액응고인자에 장애가 오게 됩니다. 이런 상태가 오래 지속되게 되면 위장관 출혈이나 뇌출혈 등의 장기 출혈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현재 국내 에크모는 400대가량 가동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단위 인구당 에크모 보유 비율로 보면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데요. 국내외에서 에크모와 관련된 다양한 연구와 임상 시도가 되고 있고 다양한 장점이 확인되고 있는 만큼 머지않은 시기에 표준 치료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에크모 치료는 현재 의학기술에 있어서 가장 사망에 인접한 환자에게 적용되는 치료입니다. 흉부외과뿐만 아니라 호흡기내과, 순환기내과, 감염내과, 중환자실 간호사, 그리고 체외순환사 등 여러 분야의 전문 인력이 필요하며 대형 병원에서 사용 가능한 모든 고급 장비들이 필요합니다. 환자들의 마지막 생명선을 지키는 에크모 치료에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에크모 치료는 환자의 심폐기능이 위중할 때 사용되지만 모든 경우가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가장 먼저 회복이 불가능한 장기 손상이 발생한 환자와 지혈이 불가능한 출혈, 진행성 혹은 전이성을 보이는 혈액암, 비가역적 중추신경계 손상, 여기에 시술에 의지가 없는 고령의 환자에게서는 치료를 진행할 수 없습니다. 메디컬 플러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